일단은 제가 표시를 미리 해놨습니다. 이 시간이 관계상. 그 다음에 여기는 먼지, 모래알갱이, 먼지, 이게 받침대로 이렇게 이걸 안 하게 되면 이게 청소하기 힘듭니다. 그래서 바짝 붙여가지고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하시면 편리합니다. 일단은 뚫고, 이 뚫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제가 뚫고 다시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방금 구멍을 뚫어 가지고 제가 칼브럭을 이렇게 꽂았습니다. 칼브럭 꽂고 나서는 예, 이렇게 꽂아 가지고 하시면 되고, 그러면 칼브럭이 지금 나온 상태니까 요거 구멍을 약간 더 뚫어도 되고 아니면 요걸 잘라내도 됩니다. 그 다음에 뭐 그냥 두셔도 무관할 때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수평을 잡아서 제가 먼저 표시를 해놨습니다. 이걸 어떻게 하냐면 자를 놓고 제가 이렇게 수평계를 놓고 수평을 쟀습니다. 근데 수평계 이게 돈은 얼마 안 하는데 개인적으로 이제 가지고 계신 분이 잘 없습니다. 그럴 때는 조금 멀리 뒤쪽에서 이 수평을 한번 이렇게 보셔가지고 이렇게 표시를 해 놓으시면 뭐 약간 차이가 거의 안 나게끔 달 수가 있어요. 두 개를 달 때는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수평 없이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또 마자 구멍 뚫고 나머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요 마자 하나를 구멍을 뚫고 제가 이렇게 땄습니다. 이거는 조금 많이 튀어나왔네요. 많이 튀어나와서 칼로 잘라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또 너무 많이 잘라내면 안 되기 때문에 이만큼 잘라냈습니다. 요거도 약간 잘라낼까? 요거는 뭐 그냥 그대로 두고, 그 다음에 피스로 고리에 걸 수 있게끔 드릴로 짱짱하게 고정을 하고, 무게들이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이 정도만 해도 충분합니다. 그래가지고 빼내고 액자를 화이트보드를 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달고 이렇게 달았습니다. 예, 다 했습니다. 이상입니다.